안녕하세요. 전가희TV의 가희입니다. 오늘은 가희의 비타민의 네꿈네꿈 노래하기를 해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. 1절만 할게요. 지난밤 찾아온 놀라운 이야기, 정말 믿을 수 없는 예쁜 꿈이었어. 눈뜬 아침 세상은 너무 아름다워. 난 노래를 하고 있었어. 행복한 노래를 너와 함께. 날 보며 예쁜 꽃이라 불러주던 너와, 그런 너와 함께. 이건 절대 꿈이 아니길 기도하면서 난 다시 눈을 감았어. 내 맘은 정말 어쩔 줄도 모르고 심장은 두근두근 잠이 오질 않아. 네 꿈을 보여줘, 내 맘을 들려줘. 아무도 모르게 간직해왔던 내 꿈, 내 비밀을 너만은 알고 있었잖아. 네 꿈을 보여줘, 내 맘을 들려줘. 내 꿈과 꼭 닮은 숨겨온 네 맘 이제 말해줄래. 어젯밤 꿈처럼 나에게 와줘. 짠! 제가 이렇게 네꿈네꿈 노래를 다 불렀어요. 오늘 영상은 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